사랑하는 밀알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나아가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바다 건너편 거라사 사람들의 지역으로 갔다. 예수께서 배에서 내리시니 곧 악한 귀신 들린 사람 하나가 무덤 사이에서 나와서 예수와 만났다. 그는 무덤 사이에서 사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묶어둘 수 없었다. 여러 번 쇠고랑과 쇠사슬로 묶어두었으나 그는 쇠사슬도 끊고 쇠고랑도 부수었다. 아무도 그를 휘어잡을 수 없었다. 그는 밤낮 무덤 사이나 산속에서 살면서 소리를 질러대고 돌로 제 몸에 상처를 내곤 하였다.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엎드려서 큰 소리로 외쳤다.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고 애원합니다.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그것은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악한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명하셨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대답하였다. 군대입니다. 우리의 수가 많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리고는 자기들을 그 지역에서 내쫓지 말아달라고 예수께 간청하였다. 마침 그곳 산기슭에 놓아 기르는 큰 돼지떼가 있었다. 귀신들이 예수께 간청하였다. 우리를 돼지들에게로 보내셔서 그것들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예수께서 허락하시니 악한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거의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바다 쪽으로 비탈을 내리달아 바다에 빠져 죽었다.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달아나 읍내와 시골에 이 일을 알렸다. 사람들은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 보러 왔다. 그들은 예수에게 와서 귀신 들린 사람, 곧 군대 귀신에 사로잡혔던 사람이 옷을 입고 제정신이 들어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처음부터 이 일을 본 사람들은 귀신 들렸던 사람에게 일어난 일과 돼지떼에게 일어난 일을 그들에게 이야기하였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께 자기네 지역을 떠나달라고 간청하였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예수와 함께 있게 해달라고 애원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집으로 가서 가족에게 주님께서 너에게 큰 은혜를 베푸셔서 너를 불쌍히 여겨주신 일을 이야기하여라. 그는 떠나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일을 데가볼리에 전파하였다. 그리하니 사람들이 다 놀랐다.
사랑하는 밀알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 예수님께는 참으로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신 사건을 읽으면 나도 모르게 내 삶에도 이와 같은 기적적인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라기도 하고 또 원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큰 기적을 내 삶 가운데 보여주신다면 완악했던 우리의 마음도 실제로 벌어진 사건으로 인해 그 마음이 열릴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늘 기적을 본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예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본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에 감탄하며 주님을 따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의 마을로부터 떠나기를 요구하였습니다. 본문 십칠 절에는 자기네 지역을 떠나달라고 간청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마을 사람들과 같이 복음을 듣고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대로 믿으며 복음을 따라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기적은 바쁘고 팍팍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참으로 기가 막힌 일임이 분명합니다. 예수님 당시 거라사 지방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오늘날로 이야기한다면 돈을 잘 벌고 잘 사는 풍족한 도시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돼지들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부정한 짐승이지만 거라사 지방 마을 사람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자원이었습니다. 거라사 지방 사람들은 자신들이 키운 돼지를 통해 로마 군인들에게 장비를 만들거나 고기를 납품하며 수익을 냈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하면 군수업을 통해 그들은 돈을 많이 벌고 있는 도시였던 것입니다. 오늘날의 현실로 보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부단히 애쓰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일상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거절하였습니다. 거라사 지방 마을 사람들은 생생하게 복음을 경험했지만 그 복음이 함께 있는 것은 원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마을에 살고 싶어하는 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그렇습니다. 귀신들입니다. 복음을 거부한 사람들이 살고자 하는 물질적으로 풍성한 마을에는 귀신들이 살고자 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을 통해 시작되는 것을 거부하고 여전히 자신들의 안위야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곳, 죄 아래 매여 살아가는 삶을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 곳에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 한 사람에게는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귀신이 들렸기 때문이었죠. 맨 처음에 사람들은 그에게도 잘 해 주었을 것입니다. 몸이 아프니까, 정신이 온전하지 못하니까 그를 배려하고 위하려고 노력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한두 번이어야지 열심히 벌어서 로마 군인들에게 납품해야 하는 일들에 차질이 생기자 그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 문제 있는 사람을 마을에서 따로 구분해서 쇠사슬에 매어 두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자신들이 하는 일에 방해받지 않고 돈을 벌고 먹고 사는 일을 해 나갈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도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가 가볍지 않기 때문에, 시간은 금보다 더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게 사람의 생명의 값을 매겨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 능력이 뛰어난 사람, 그렇지 못한 사람으로 이미 나누고 있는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을 평가할 때도 그 사람의 연봉이 얼마나 되는지, 좋은 차를 가지고 있는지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우리 공동체에 그리고 내 관계에 도움을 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거라사 마을 사람들처럼 자신의 울타리 밖에 문제가 있는 사람을 구분하여 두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이 살아가는 세상 나라의 방식입니다. 그러나 이곳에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신 누가 찾아오셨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한 사람을 위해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복음입니다. 능력이 뛰어나셔서 갈릴리 지역에서 유명해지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셔서 자신의 왕되심을 이스라엘 가운데 드러내셔야 함에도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라면 전혀 가지 않을 이방인의 땅에, 그것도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위해 찾아오신 것입니다. 찾아오실 때 그냥 왔을까요? 아닙니다. 오늘 본문 앞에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폭풍을 뚫고 찾아오셨습니다. 그것도 제자들을 데리고 찾아오신 것이죠. 자신 혼자만의 생명을 걸고 폭풍을 뚫고 찾아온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제자들의 생명까지도 함께해서 찾아오신 곳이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이방인의 땅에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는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위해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하셨을까요? 군대 귀신들을 바다에 몰살시키셨습니다. 여기서 떠오르는 구약의 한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애굽의 군대가 홍해바다 가운데 몰살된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구원을 얻게 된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한 사람을 위해 어떤 능력을 사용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민족 전체를 구원할 수 있는 능력으로 한 영혼을 온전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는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 사람의 능력에 따라 값을 매기고 나에게 더 잘해줄 수 있는 사람을, 사람들을 찾아 관계를 맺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민족 전체를 구원하실 능력을 사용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복음을 거라사 지방 사람들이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 돼지떼가 이천 마리나 사용된다면 그 마을에 온전치 못한 사람 여러 명을 예수님께서 살려주시면 그들의 사업이 어떻게 될까요? 망하게 되겠죠. 그러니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보자마자 예수님이 그 마을에서 떠나는 게 자신들에겐 이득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귀신 들린 한 사람의 몸값이 얼마라고 생각하시는가요? 여러분의 머릿속에 계산기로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돼지떼 이천 마리인가요? 그렇다면 우리는 복음의 가치를 폄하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몸값은 돼지떼 이천 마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의 가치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바치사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생명의 가치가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존귀히 여기시며 자신의 자녀를 삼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세상과 같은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복음의 방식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런 가치 없는 한 사람에게 집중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의 삶을 예수님의 생명의 값으로 여기고 살아갈 때 모든 것에 값을 매기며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누리시며 살아가실 것이고 그 세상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넉넉히 이겨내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생명의 값이 예수님의 생명값임을 보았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세상의 방식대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누군가를 존귀히 여기지 못하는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의 생명을 존귀히 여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존귀히 여기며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니 우리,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힘을 주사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복의 통로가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다른 것 의지하지 아니하고 생명 되신 주의 말씀을 듣고 따르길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 늘 주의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깨우치시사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